그러면 너 정치하는 사람들 아는 사람들 있어? 이름?
정치하는 사람들이요?
음.
아니요.
그래요. 근데 요거, 요거 하나 물어볼게요. 너는 이재명이 좋아? 윤석열이 좋아?
이재명이.
그렇죠. 아, 정치도 모르고 정치에 관심도 없고 어, 심지어 투표도 안 했어요. 근데 이런 사람도 어? 윤석열이 좋아? 정재용이 <laughs> 어, 어, 이게 정상이에요.
정재용이라니. <laughs> 정재용이라니.
음흠. 재용이를 또 좌파라고 몰아가진 않겠지, 얘들아. 그치?
그래요.
너네들은 너네하고 생각이 다르면 다 좌파라고 몰잖아. 재용이의 이런 재용이를 정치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정치하는 사람들 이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 그냥 단지 윤석열보다 이재명을 더 좋아한다고 어?
응.
그걸 가지고 너네 또 좌파라고 몰 수 있어? 쟤네들은 자기하고 다르면 다 좌파래잖아.
그런 게 어딨어. 좋아, 자기 마음이지.
그러니까 그게 자꾸 쟤네들이 좌파라고 좌파라고 막 어, 중도인 척 하면서 왜 어, 좌파들은 왜 자꾸 중도인 척 할까? 그게 아니야, 얘들아.